하나, 둘, 하나, 둘. 요거 하나 차이에 굉장히 큰 효과가 있어요. 두 번씩 뛰면은 얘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얘가 착지가 확실하게 중심이 잡혀있는 착지야. 두 번씩 뛰면 확실하게 알 수 있어. 이렇게. 그러면은 내 몸이 이렇게 됐을 때 체간이 딱 착지가 되는 거야. 그래야 몸을 안전하게 띄울 수가 있어요. 힙을 살짝 넣은 상태에서 뛰어봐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허리면 다 안 좋게 돼. 힙을 넣어버리면 앞에서 놀게 돼. 빼. 손이 앞에서 놀게 된다고. 힙을 빼면 뒤에서 다 놀 수가 있어. 그러면 점프도 잘 되고 착지도 잘 이루어지고 그러면 이제 bounding이 되는 거라고. 그래서 발이 많이 올라갔을 때 좋은 거예요. 체력 소모가 있을 것 같아, 없을 것 같아? 체력 소모가 없지. 왜? 탄력으로 만들어진 차. 점프를 많이 하면 탄성이 바로 연결되잖아. 그런데 이거는 뭐야? 탄성이 없으니까 어떻게? 힘으로 뛰게 될 수밖에 없어. 관절에 많이 쓸수록 좋은 러닝이 되는 거야. 그런데 관절 안 쓰면 어떻게 돼? 관절 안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, 이렇게. 그러니까 요거 하나 가져가야 돼요. 동작을 크게 크게 하면은 에너지 더 활발하게 쓸 수가 있다는 뜻이야.